별장 일 층 주방입니다. 강화벽부터 설명해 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여섯, 일곱, 여덟 개. 이렇게 총 여덟 개입니다. 꼭 기억을 해주시고, 어, 어, 공사 같은 경우는 일자로 여유가 있다면 전체를 뚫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쪽을 조금 더 크게 뚫습니다. 크게 뚫어서 로터홀로 활용할 수 있게 이렇게만 뚫어주시면 될 것 같고, 일 층에 팩스실 홀드를 한다 내가 그러면 여기 아까 강화한다고 말씀드렸죠. 마찬가지로 뛰어넘, 뛰어넘어갈 수 있게 뚫어주고, 샤워실에 갇히지 않도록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구멍을 뚫어주면 되겠습니다. 어, 강화벽 두 개가 남기 때문에 마찬가지로, 어, 바쁘신 로머분들은, 어, 미리 나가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쪽 해치 열어주시고, 이쪽 해치는 안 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주로 홀딩하는 자리인데 여기가 열려 있으면 꽤나 불안합니다. 그래서, 어, 제가 열든지, 어, 선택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쪽 홀드를 한 사람들은. 네, 별, 별장 일 층 어, 설명 끝입니다.